명륜 진사갈비 광주송정점이 유플러스 서빙 로봇을 도입했다고 해요. 서빙 로봇과 함께하는 매장의 환경은 어떻게 변했는지 현장감 넘치는 사장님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매장을 운영하면서 부부가 되고 예쁜 딸 세례까지 태어나서 엄마의 마음으로 매장을 운영 중인 명륜진사갈비 광주송정점 점주 김세정입니다. 막상 비싼 금액으로 서빙 로봇을 도입했는데 저희 매장과 맞지 않았으면 곤란했을 것 같아요. 서빙 로봇에 대한 관심은 있었지만 이런 부담들 때문에 고민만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무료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시연을 통해 보니 서빙 로봇이 저희 매장에 정말 큰 도움이 된다는 걸 알게 되었고 직원들도 계속해서 서빙 로봇을 기다렸어요. 단순하고 작은 심부름은 거의 서빙 로봇에게 시키고 있어요. 특히 냉면이나 찌개류 같은 사이드 메뉴 주문이 많은데요. 이럴 때마다 서빙 로봇을 사용해보니 국물이 흘리는 일도 거의 없고 안전하게 서빙이 잘 되더라고요. 저희 매장은 규모가 큰 편이고 거기다 업종이 고깃집이라서 직원들의 부재나 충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서빙 로봇을 도입하고 나서부터는 직원들의 부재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고 단순 서빙 이외의 업무로 직원을 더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어서 갑작스러운 직원의 부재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직원 한 몫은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어요. 네, 단순 메뉴 서빙이나 빈 그릇 치우기 같은 간단하고 작은 심부름을 서빙 로봇가 도맡아서 해주니까 직원들이 훨씬 일하는 게 편해졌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저희 매장은 숯불을 사용하고 있어서 수시로 손님 테이블에 숯불도 확인해야 하고 셀프바 음식이 다양해서 부족한 음식을 바로바로 체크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바쁜 시간에는 손님들의 간단한 주문이나 빈 그릇 치우기 같은 단순한 업무와 겹치는 일이 많은데 이젠 서빙 로봇이 그런 부분들을 담당해줘서 다른 부분들을 더 신경 쓸 수 있어서 좋아요.
네, 이거는 정말 예상 밖의 일이었는데요. 어린이 손님들이 관심이 엄청나요. 서빙 로봇의 귀여운 표정과 음성 안내가 신기한지 로봇을 보려고 사이드 메뉴를 주문 더 하시더라고요.
자주 올 때마다 엄청 북적북적거리는데 이제 사람이 많아도 이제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라든지 아니면은 물티슈나 뭐 수저 같은 뭐 자잘한 것도 바로바로 로봇이 갖다 주니까 엄청 편리한 것 같아요.
이번에 로봇이 온 걸 보니까 평소에 이 매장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벨을 누르거나 좀 직원들 부르기 미안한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로봇가 갖다 주다 보니까 부담 없이 벨 누르고 이제 주문도 그냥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현재 저희는 광주 송정점을 운영한 지 11개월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그러면서 서서히 2호점도 낼까 고민 중에 있어요. 그런데 요즘같이 인건비도 비싸고 직원도 잘 안 구해지는 이 시기에 서빙 로봇을 도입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함께 할 예정이에요. 저희 명륜진사갈비 송정점은 늘 손님들의 편의를 먼저 생각하고 있어요. 비교적 저렴한 서빙 로봇 업체들도 많이 있는데 메이저 통신사인 유플러스에서 보증하는 서빙 로봇을 도입해서 손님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손님들의 즐거운 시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 지금처럼 꼼꼼하고 지속적인 관리 부탁드려요.